일. 자낭균류에 의한 병이 아닌 것은 사. 사과나무 적성병. 이. 천팔백사십 년대경 유럽의 아일랜드 지역의 감자에 대해 발생한 병은 삼. 역병. 삼. 노균병균이 형성하는 포자의 종류는 일. 난포자. 사. 사과나무 역병의 전염경로, 방제법. 이. 지표면 가까운 열매에 많이 발생한다. 오. 다음 중 뽕나무 오갈병의 발생 원인은 사. 히시머노이즈 셀러터포미스. 육. 수직 저항성의 뜻과 상반되는 것은 사. 포장 저항성. 칠. 식물 바이러스병의 생물학적 진단법이 아닌 것은 일. X체 검정법. 팔. 식물 바이러스병 진단법 중 지표식물을 이용하는 진단 방법. 일. 생물학적 진단. 구. 토마토 시드름병과 풋마름병을 간이 진단법으로 구별하고자 한다. 이때의 단서가 되는 점은 다음의 어느 것인가? 삼. 세균점액의 누출 여부. 십. 수목에 발생하는 병해의 방제에 있어서 주요한 네 가지 원칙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살균. 십일. 병든 보리, 밀을 먹는 사람과 돼지 등의 심한 중독을 일으키는 병해는 이. 붉은 곰팡이병. 십이. 병증은 나타나지 않지만 기주식물의 조직 속에 가진 식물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보균식물. 십삼. 벼 도열병 방제법과 거리가 가장 먼 것은 이. 병든 볏짚을 논바닥에 깔아주어 지력을 높인다. 십사. 병원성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삼. 분화형이 존재한다. 십오. 균류의 무성포자가 아닌 것은 사. 접합포자. 십육. 진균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끈적균류. 십칠. 벼 흰잎 마름병을 일으키는 병원체는 일. 세균. 십팔. 호밀의 맥각병에서 이삭에 생기는 자옥색 바나나 모양의 맥각 덩이는 병원균의 무엇인가? 삼. 균핵. 십구. 시든 줄기를 칼로 잘라 깨끗한 물에 담갔을 때 절편에서 흘러나오는 희뿌연 물질을 보고 진단할 수 있는 병은 일. 토마토 풋마름병. 이십. 벼 잎집무늬 마름병과 관련성이 없는 것은 삼. 자낭균문에 의한 병이다. 이십일. 다음 중 성충이 과일에 상처를 내서 해를 미치는 것은 일. 으름나방. 이십이. 곤충의 지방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곤충의 소화에 중요한 기능을 담당한다. 이십삼. 윤작에 의한 해충 방제의 성공과 관련하여 잘못 설명한 것은 이. 생활사가 짧은 해충. 이십사. 곤충의 진화 과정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사. 불완전 변태는 부적당한 환경에 대처하는 데 유리하다. 이십오. 외배엽에서 생성된 기관은 사. 신경. 이십육. 곤충의 호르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탈피 호르몬은 전구물질을 이용하지 않고 곤충 자신의 체내에서 합성되어 분비된다. 이십칠. 잎을 갉아먹어 피해를 주는 해충이 아닌 것은 삼. 향나무 하늘소. 이십팔. 진달래 방패벌레는 어떤 충태로 월동하는가? 이. 성충태로 월동한다.
이십구. 솔잎 혹파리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유충은 솔잎을 밑부에서 붙어 갉아먹는다. 삼십. 벼물바구미가 벼를 가해하는데 가장 큰 피해를 주는 충태는 이. 유충. 삼십일. 교미구와 산란구가 별개로 발달된 곤충류는 일. 나비목. 삼십이. 메뚜기목 곤충의 머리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세 쌍의 혼눈이 있다. 삼십삼. 양어장 부근에서 미국 흰 불나방 방제에 사용되는 어독성이 매우 낮은 농약은 일. 비티쿠르스타키 수화제. 삼십사. 곤충의 골격 근육 섬유를 수축시키는 데 관여하는 직접적인 자극 요인은 삼. 씨에이 플러스 플러스 이온이 세포 내로 들어가서. 삼십오. 생물의 분류학상 기본 단위는 종이다. 종의 이름을 명확히 밝히는 이를 무엇이라 부르는가? 이. 동정. 삼십육. 애멸구의 형태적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날개는 진한 암갈색이다. 삼십칠. 다음 중 해충의 발생 예찰 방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경험적 방법. 삼십팔. 다음 중 벼물바구미의 설명 중 옳은 것은 이. 단위 생식을 한다. 삼십구. 다음 중 해충과 천적의 연결이 맞지 않는 것은 삼. 진딧물 무당벌레 붙이. 사십. 다음 중 침입 해충이 아닌 것은 사. 애멸구. 사십일. 작물 품종 분류에 이용되는 분자표지 마커 기술에 속하는 것으로 맞게 짝지어진 것은 일. 에이플피, 에스에스알, 레드. 사십이. 다음 중 장애식물의 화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가장 큰 물질은 사. 지베렐린. 사십삼. 파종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추파냉류의 경우 추파성 정도가 낮은 품종은 조파하는 것이 좋다. 사십사. 작물의 냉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벼의 장해형 냉해는 출수기 이후에 발생한다. 사십오. 작물의 기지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연작의 해가 적은 작물은 벼, 조, 수수, 옥수수 등이다. 사십육. 중남부 평지에서 초지를 조성할 때 하고가 상대적으로 심하지 않은 것은 이. 오차드그래스. 사십칠. 잡종강세 육종법에 있어서 잡종강세 현상이 가장 크게 나타나는 교잡법은 일. 단교잡. 사십팔. 종자 퇴화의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종자의 저온 저장. 사십구. 다음 중 엽록소를 구성하는 원소로만 짝지어진 것은 이. C, H, M G, N. 오십. 알팔파의 초지를 만들 때 보리종자를 섞어서 뿌리는 경우에 작부 체계상 보리를 자칭하는 가장 적절한 용어는 삼. 동반작물. 오십일. 변온이 작물 생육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보리는 변온이 작을 때 출수가 지연된다.
오십이. 광과 작물의 생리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식물은 광이 조사된 쪽의 옥신 농도가 낮아진다. 오십삼. 벼의 생육 중 감수분열기에 갑작스러운 저온이 닥쳐 냉해가 우려되고 있다. 다음 중 가장 합리적인 응급대책은 사. 십오 센티미터 이상 심수 관개로 유수보호. 오십사. 다음 작물 중 경실 종자인 것은 삼. 고구마. 오십오. 토양산성화 원인 중 unsaturated colloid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한 것은 일. H 플러스가 흡착된 것. 오십육. 다음 작물 중 요수량이 가장 작은 것은 사. 수수. 오십칠. 우리나라에서 벼의 생육기간 중 소모도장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시기는 삼 점 칠에서 팔월. 오십팔. 홍미는 어느 작물의 품종인가? 일. 고구마. 오십구. 토양 미생물이 작물 생육에 미치는 유리한 활동이 아닌 것은 일. 탈질 작용을 일으킨다. 육십. 다음 중 산성 토양에 가장 약한 작물로만 묶여진 것은 이. 양파, 콩. 육십일. 농약의 자체 검사 및 신청 검사의 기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신청 검사하여 합격된 농약은 농약의 품질 관리를 위하여 반드시 직권 검사를 하여야 한다. 육십이. 농약관리법에서 농약의 방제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동물은 사. 쥐. 육십삼. 다음 농약 중 감귤의 응애방제 전용약제는 일. 페노티오카브 유제. 육십사. 피레트린에 쓰이는 협력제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피페로닐 부톡시드. 육십오. 농약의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유기인제. 육십육. 새로운 농약 성분이 유효 성분으로 개발되었다 하더라도 이를 실제로 영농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형으로 가공되어야 한다. 제형화는 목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다량의 유효 성분을 넓은 지역에 균일하게 살포하기 위한 것이다. 육십칠. 피레스린 성분을 함유하는 천연살충용 식물은 삼. 제충국. 육십팔. 해충의 살충제에 대한 저항성 발현 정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해충 밀도가 높을수록 크다. 육십구. 농약의 인축에 대한 영향을 확인하기 위한 등록시험 방법은 사. 피부 자극성 시험. 칠십. 농약 원료로 사용되는 가성소다의 경우 나오 이십 퍼센트 비중 일 점 이이이이고 나오 삼십 퍼센트 비중 일 점 삼삼삼이다. 사용상 이십이 퍼센트 나오의 경우 비중은 이, 일 점 이사사. 칠십일. 다음 중 fumigant는 이. 메틸브로마이드. 칠십이. 다음 중 이행형 제초제가 아닌 것은 삼. 테라쿼트. 칠십삼. 다음 중 입제의 제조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제법은 일. 분쇄법. 칠십사. 유기인제 계통의 약제를 강알칼리성 약제와 혼용을 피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 알칼리에 의해 가수분해가 일어나기 때문이다. 칠십오. 농약의 안전사용 수칙 등을 잘 지키지 않아 농약 중독 사태가 지상을 통해 보도되고 있다. 농약 사용자의 준수사항으로 틀린 것은 이. 사용액은 반드시 사용하기 이십사 시간 이전에 만든다.
칠십육. 다음 중 보조제가 아닌 것은 일. 도포제. 칠십칠. 삽목시 발근 촉진을 위해 사용하는 식물 호르몬제는 이. 나드분제. 칠십팔. 우리나라의 농약의 독성 구분 중 맞지 않는 것은 일. 무독성. 칠십구. 사과나 뽕나무의 잎마리나방의 방제에 주로 사용되는 유기인계 약제는 삼. 디클로르보스. 팔십. 육십 킬로그램 쌀의 살충제 이피엔 오십 퍼센트, 유제를 팔 피피엠 이되도록 처리하려고 할 때의 소요 양량은 얼마인가? 삼. 영 점 구 밀리리터. 팔십일. 다음 벼 재배법 중 잡초의 피해가 가장 큰 것은 사. 담수 표면 직파 재배. 팔십이. 강피와 물피의 형태적 차이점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사. 물피의 줄기는 벌어져 있으며 이삭의 까락이 많다. 팔십삼. 다음 중 우리나라 과수원에 발생하지 않는 잡초는 이. 드렁새, 올챙이고랭이, 가래. 팔십사. 경종적 잡초 방제법이라 볼 수 없는 것은 이. 예취 작업. 팔십오. 물리적 잡초 방제법 중 피복은 작물 잡초 간 경합 시 어느 요소를 주 대상으로 하는가? 삼. 광. 팔십육. 벼와 피간의 프로파닐 제초제의 선택성을 맞게 설명한 것은 삼. 에릴 아실레미다아제의 활성의 차이에 기인한 것이다. 팔십칠. 다음 중 논에서 벼와 경합하는 사초과 잡초들로만 나열된 것은 일. 알방동사니, 쇠털골, 올챙이 고랭이, 새선매자기. 팔십팔. 식물체 내 흡수된 제초제 성분이 죽은 조직을 통하여 이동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어퍼플라스트 이행. 팔십구. 산아미드계 제초제의 일반적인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식물체 내의 아세트알락테이트 신타스를 저해하여 제초 활성을 나타낸다. 구십. 잡초의 여러 기관에서 작물의 발아나 생육을 억제하는 물질을 분비함으로써 피해를 일으키는 작용은 이. 얼렐라퍼시. 구십일. 잡초 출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잡초 출현적온은 대체로 발화적온과 상이하다. 구십이. 잡초 방제가 어려운 잡초를 문제잡초라 부르는데 문제잡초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 휴면성이 적어 발화율이 높다. 구십이. 잡초 방제가 어려운 잡초를 문제잡초라 부르는데 문제잡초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 휴면성이 적어 발화율이 높다. 구십삼. 휘발성에 의한 제초제의 손실을 줄이기 위한 제초제의 처리법은 이. 토양혼화 처리. 구십사. 제초제는 식물에 대한 작용 특성에 있어 체내로 흡수 또는 축적됨으로써 생육을 억제 또는 고사시키는 제초제를 무엇이라 하는가? 삼. 이행형 제초제. 구십오. 일 퍼센트의 이사디의 농도를 피피엠으로 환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사. 만 피피엠. 구십육. 작물에는 유리하고 잡초에는 불리하도록 인위적으로 환경을 조성해주는 환경제어법은 삼. 특정 잡초의 우점현상 방지를 위해 작부 양식을 바꾸어줌. 구십칠. 물리적 잡초 방제법에 있어 예취를 정기적으로 반복함으로 잡초 군락의 형태가 변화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사. 포복형 및 로세트형의 잡초가 우점하게 된다.
구십팔. 토양에서 제초제의 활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persistence에 미치는 영향이 적은 것은 사. 계면활성제. 구십구. 전처리, 대상처리, 점처리 방법이 속하는 잡초 방제 방법은 사. 경엽처리. 백. 식물체에 대한 제초제의 흡수, 이행, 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일반적으로 잡초 발생 전 토양처리 제초제는 어린 싹 또는 뿌리가 주요 흡수 부위이다.